생식 내분비 이제부터 알아볼까요?
생식내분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전공의 삼 년차 이주원.
이 년차 김은정입니다.
어, 오늘은 인턴 선생님이나 학생, 학생 선생님 그리고 일반인들도 생소하게 생각할 수 있는 어, 산부인과의 생식 내분비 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생식 내분비 분과의 김훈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훈입니다.
어,
아, 맞다, 맞다.
어, 뭐야?
아, 나
웃지 말라고.
어, 교수님께서는 생식내분비 분과 진료를 다양하게 보고 계신데 정확하게 어떤 진료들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산부인과 그러면 이제 산과 부인과만 생각을 하잖아요. 생식내분비는 부인과의 한 영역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생식 그러면 영어로는 reproduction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기를 낳는 것. 그리고 내분비 그러면 호르몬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과 관련되어 있는 모든 질환들은 다 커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환으로 보면 대표적으로 난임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호르몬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월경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무월경, 또 폐경, 골다공증, 또 호르몬이 이상하게 나오면 출혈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상출혈, 또 다낭성 난소증후군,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질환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르몬이 나와야 될 때 안 나오는 것, 안 나와야 될 때 나오는 것, 전부 다 다 저희가 다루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 환자군은 매우 다양해서 신생아 중환자실에 있는 뭐 이십팔 주 아이부터 구십오 세 여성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습니다. 사실 저희 전공의들이 같이 하지 못하는 그 영역이 하나 있는데, 저희가 소아병, 어린이병원에서 진료를 음. 보거든요. 그래서 소아청소년 여성 클리닉을 같이 오면 아마 더 많은 환자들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음. 저도 가끔 그 소아병원에 이제 외래 진료 가끔 참관하러 갈 때가 있었는데 그때 보면은 교수님들께서 어, 엄마도 진료하고 그 다음에 딸도 진료하는 경우가 음. 있었던 걸 드물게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그 인생의 전 영역에 걸쳐서 보다 보니까 제 환자 중에는 할머니와 엄마와 딸까지, 그러니까 삼 대에 걸쳐서 보게 되는 거예요.
어,
제 생각에는 생식내분비는 여성에 있어서는 내과나 가정의학과와 굉장히 흡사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렇다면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생식내분비 분과의 장점은 어떻게 될까요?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전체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서울대병원 산부인과를 보고 찾아오는 환자들도 있지만요, 어, 서울대학교 병원을 보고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과와 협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모든 중환 환자들을 다 볼 수 있고, 다양한 증례들을 접할 수 있고, 또 제 능력이 아마 백 정도라면 주변에 있는 이런 어, 명망이 높은 의료진들과 같이 하기 때문에 제 능력의 두 배, 세 배 이상의 환자들을, 그런 중환 환자들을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전공의로서 어떤 것들을 생식 내분비 분과에서 경험할 수 있을까요?
사실 전공의가 그 환자들을 이제 일차적으로 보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어, 저희 분과에서 전공의 교육을 위해서 신경을 쓰는데 그 중에서 연구 스케줄이 있어요. 두 달 정도 전공의 동안에 어, 저희 생식내분비 연구 스케줄을 돌게 되면 연구에 직접 참여할 수도 있고 또 난임 진료에 참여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생식내분비 그 외래 저희 이제 환자 진료를 하는데 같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어떻게 교수들이 환자를 보는지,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어떠한 약을 쓰는지 어, 다양한 일들을 간접 경험할 수 있다는 게 그 다음 장점이고요. 또 이 년차와 삼 년차 동안에는 생식내분비 교과서, 유명한 스페로프라는 교과서가 있잖아요. 그 교과서를 faculty가 supervise 하면서 같이 리뷰를 합니다. 근데 그런 일들은 사실 저희 아니고는 제공하기 어려운 그런 아주 뭐랄까 뭐 좋은, 좋은 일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어, 저도 올해 십일월, 십이월에 이 생식 내분비 분과의 연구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는데 듣던 대로 예, 더 많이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단언하건대 기대해도 좋습니다. 네.
그럼 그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어, 그렇다면은 저희 어떤 그 사람이 생식 내분비 분과에 좀 잘 맞을 수 있을까요?
뭐 산부인과도 그렇고 생식내분비도 그렇고 어떤 특정 성격이 잘 맞는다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는데 어 제가 느끼기에 난 생식내분비를 하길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건 어 아주 논리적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호르몬이 나오는데 절대로 혼자서 나올 수 없습니다. 저 윗단계부터 한 단, 그러니까 단계별로 내려오는데 위에서 신호가 오고 그 다음 기관이 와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일을 하고, 그러니까 검사 결과를 보면 아주 논리적이에요. 그러니까 위에서 일을 안 했으니까 아래에서 일을 안 한다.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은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또 그런 걸 보면 이제 우리가 환자한테 약을 주거나 그럴 때도 반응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약을 줬으니까 환자는 이런 반응을 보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죠. 다음에 우리는 언제 만날 거다. 이렇게 약을 주면 당신은 이런 반응을 보일 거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환자 입장에선 매우 신기한 거죠. 예를 들자면 저희가 초음파를 보면 어, 환자의 월경 주기가 어디쯤에 있을 거다라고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논리적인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면 생식내분비에는 아주 잘 맞는 인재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이제? <laughs>
아니, 저도 그 제 친구가 이제 골다공증 때문에 산부인과 진료를 보고 싶다고 해, 해서 제 친구 어머니가 그래서 제가 교수님 추천했거든요. 그랬는데 <laughs> 교수님께서 진료를 해주셨는데 그 제 친구 어머니께서 엄청 논리적으로 설명이 딱딱딱 맞아가지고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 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laughs> 교수님께서 혹시 엠비티아이가 파워 제이 아니신가요?
맞습니다.
<laughs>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어, 아이에스에프제이예요.
오.
그러니까 내향적인 사람들 중에 가장 외향적이고 계획을 세우는 걸 좋아하고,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가 행복해요.
어,
음.
그리고 계획을 세웠는데 그대로 돌아간다 그러면 아주 뿌듯합니다. 네.
음. 어, 선생님도 혹시?
어, 맞아요. 저도 아이에스에프제이여가지고
어.
네.
약간 지금 이 하신 말씀이 되게 공감이 많이 갔는데요. 혹시 교수님 그럼 이런 엠비티아이가 이런 특히나 더 생식 내분비 이런 계획형과 잘 맞는다고 보시나요?
어, 아니 그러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지 않은데, 어, 일단 아니 근데 이 생식내분비를 하다 보면 성격이 좀 바뀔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음,
사실 엠비티아이를 해보면 항상 일관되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산부인과를 전공하면서 제 성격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매우 덜렁거렸는데 아주 꼼꼼하고 쫀쫀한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잘 맞을 수 있는 <laughs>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어렴풋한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펠로우를 하지 않는다면 배신이야. <laughs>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교수님. 그렇다면 교수님, 여러 환자분들을 많이 봐- 보셨을 텐데 혹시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라던가 뭐 기억에 남는 그런 순간들이 있으실까요?
사실 환자들은 어떻게 보면 한 편의 소설을 가지고 저희를 찾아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 병력이 아니라 인생의 히스토리를 가지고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이제 그 환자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잘 들어줄 수 있을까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은 이제 대개 난임 환자들이죠. 그 환자 의사 관계가 어, 난임 환자만큼 끈끈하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환자들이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그 아이들을 데려오고 그런 순간들 보면 아마 가족만큼 기쁜 건 아니겠지만 일반적인 의사들이 느끼는 감정과는 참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교수님께서 이제 여러 다양한 환자분들을 진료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기억과 그리고 그 경험이 우러나오신다고 저는 드-, 알고 있는데, 어, 앞으로 저희도 이렇게 교수님처럼 대학병원에서 교수로서 진료를 하고 싶은 전공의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조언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 고려시대 노비가 난을 일으키면서 왕후장상이 되는데 씨가 있겠느냐라고 했다고 하는데, 교수가 되는데 어떤 특별한 자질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사실 천재적인 머리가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능력들이 있잖아요. 자기만의 탤런트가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교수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끈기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옛날 우리 공부할 때 보면 엉덩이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끈기 있게 오랫동안 열심히 하면 뭔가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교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덕분에 평소에 잘 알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까지 좀 잘 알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는데요. 어, 교수님 파워 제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교수님만의 어, 루틴 이런 게 있을까요, 교수님?
음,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은 안경을 닦는 겁니다. 네, 밝은 세상을 밝게 보기 위해서 네, 안경을 닦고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어.
네.
아, 그래서 앞으로 어, 인턴분들이나 아니면 어, 산부인과를 꿈꾸시는 다른 어, 분들이 이제 서울대 산부인과 의국에 입국을 하게 되면은 교수님께 아마 더 많은 질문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의국에 입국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어, 김훈 교수님께 생식 내분비 분과가 어떤 것인지 더 많이 어, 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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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시간에는 산부인과에는 어떤 매력이 있는지, 산부인과 수련을 마치고 진로는 어떻게 되는지 주치의 박설희 선생님과 김성우 교수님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설희쌤, 산부인과의 매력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산부인과는 수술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흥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이랑 그리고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죽을 때까지 생애주기 전반적으로 토탈 케어를 할 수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주치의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 열정을 가지고 지원한다면 누구든 어려움 없이 수련을 즐겁게 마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기는데요. 그렇다면 산부인과 전공의 수련을 마치고 어디에서 일하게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김성우 교수님, 산부인과 수련을 마치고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저희 산부인과에서는 십 대 소아청소년 여성 환자부터 많게는 팔, 구십 대 노인 여성 환자분들까지 정말 다양한 환자분들, 다양한 질환들을 진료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산부인과에 오시면 수련 과정을, 과정을 마치고 나가셨을 때 정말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경험을 가질 수 있으신데요. 어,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삼 차 병원에서 근무를 원하실 때는 전공의 수련 과정을 마치고 보통 펠로우들을 일 년, 이 년 정도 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난임 전문 병원이나 어, 분만 전문 병원에서 봉직의로 근무를 하시거나 또 개원을 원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개원을 하셔서 근무를 하시기도 합니다. 어, 최근에는 어, 헬스케어 기업을 창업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또 심평원이나 복지부처럼 공공의료에 관심이 있으신 선생님들은 공공기관에서 근무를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산부인과의 매력과 산부인과 수련 후 진로에 대해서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침 선배님께서 산부인과에 지원하는 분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요. 그럼 우리 함께 선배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어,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그 서울대학 산부인과의 그 동문회장 김성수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어, 산부인과 지원하고 이제 개업한 지도 한 사반세기 한 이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과를 이제 그 하고 싶을까 이렇게 선택을 할 때, 어, 제 입장에서는 어, 산부인과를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제 물론 요새 그 저출산 문제로 어, 산부인과가 이제 환자가 많이 줄어들어서 이제 걱정하고 계시지만, 어, 그래도 지금 이제 그 국가적으로 이 지금 산부인과 이 저출산에 대해서 또 많은 또 혜택을 또 줄라 그러고요. 또 저 의료 쪽에 아마 또 지원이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산부인과에도. 하고, 어, 여러분들이 그 생각하는, 어, 산부인과가, 어, 단순히 분만만 받는 뭐 그런 분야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실제 뭐 불임 환자도 보고 갱년기 환자도 보고 요새 점점 이제 그 노인 환자들이 많아지잖아요. 요새 그 산부인과 쪽에서도 노화 문제도, 어, 많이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어, 실제 이제 요새 이제 우리나라 그 유방암 환자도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부인과 오시면 또 의외로 유방에 대한 또 진료도 볼 수 있는 또 기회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뭐 다 아시겠지만 저희 의국이, 어, 아주 오래된 의국, 의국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제 그 이제 서울대 본원도 있고 강남센터, 보라매, 분당 뭐 이래서 그 대학에 계신 선생님들만 해도 뭐 거의 뭐 사십여 분 가깝고요. 이런 또 좋은 선생님, 많은 선생님 밑에서 또 여러 병원에서 다양하게 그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서울대 들어오시면 또 접할 수 있고요. 또 저희 선생님들 아주 친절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면 또 잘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고, 어, 또 저희 그 나오시면 또 이제 물론 대학 교수를 하셔도 아주 좋지만 또 이제 밖에 나오셔도 한 거의 한 오백여 명의 그 동문들이 어, 여러분들의 자리를 잡는데 큰 도움을 아마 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어, 어, 이게 뭐 강남이라든지 뭐 경기도, 뭐 인천이 일원에서 꽤 큰 병원에 그 저희 동문들이 아주 많이 그 자리 잡고 있으면서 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산부인과 지원하는데 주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기왕이면 산부인과를 지원하시면, 아, 서울대를 어, 지원해 주시면 그 저희가 어, 대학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저희 동문들도 여러분들이 자리 잡고 발전하는데 큰 도움을 대, 어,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마 저희를 선택해 주시면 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